루아님 오셨다. 어, 사람 조금 생겼어. 님들 제가 노래 한 곡 끝날 때마다 노래를 하나 들려드릴 텐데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알려주세요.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건 멜로디밖에 없거든요. 한국 가요고 케이팝이야. 노래가 어떻게 시작하냐면 뜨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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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렇게 시작한 노래가 있거든요? 나 이거 뭔지 너무 궁금해. 아무도 몰라? 아, 이 노래 좀 유명했었던 노래 같은데? 루아 루아 노래예요? 네네네, 한국 가요였어요. 무슨 사람으로 끝났던 것 같긴 하거든요? 오늘아 제대로 못 들었어요? 진짜 진짜 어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 그럼 다시 제가 불러드릴게요. 기다려봐. <laughs> 너무 높다. <laughs> 너무 높아서 리코더를 못 부르겠어. 이런, 이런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 제목을 급구합니다. 빨리 이 노래 제목을 뭔지 알려줘. <gasps> 브이원이 그런가 봐요? 그건가? 가사 안 나오나? 어! 맞는 것 같아! 미쳤다! 와, 대박. 이거 어떻게 찾았어요? 사운드 하운드에서 어떻게 찾았어요? 제가 부르는 거를 따가지고 넣은 거예요? 미쳤다. 대박, 대박. 아니, 나 사운드 하운드를 어떻게 쓴 건지도 신기해. 헉, 대박.
고맙다는 그 말 잘 못하는
음. 미쳤다. 이거 맞아요.
미안할 땐 괜히 더 화내는 사람, 통화하다 먼저 끝.
사람, 지난 사랑 얘기 늘 하는 사람, 미리 해둔 약속 어기는 사람, 했던 얘기를 또 물어보는 사람, 괜찮다고 걱정 말라 하면 그 말 믿는 사람, 그게
이거 맞아요. 미쳤다.
그녀가 말 여자를 떠나는 남자들을 아냐고 그 이유 다 갖춘 사람
케이팝이 틀렸다고? 그냥 한국, 한국 노래면 케이팝 아니냐? <laughs> 아, 난 님들이 이 노래를 모르는 것도 신기해.
날 떠나갔죠.
그녀는 모르죠 내 모자란 자존심. 아, 이거 원곡이 일본 노래인가? 망한 그녀를 위해선 아마 더 한 번도 내가 다 고쳤을 텐데 그녀는 모르죠 내 모자란 자존심에 말 못했던 수많은 얘기 눈으로 말한 걸 아마 듣지도.
못하고 가나
일본 곡이에요? 아, 이 듣다 보니까 약간 일본 노래 같다, 느낌이. 브이원으로 개명한 이후에는 사잔올스타즈의 히트곡 쓰나미를 리메이크한, 아, 쓰남, 쓰나미인가? 일 집 그런가 봐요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약속에 늦어도 웃어주던 사람, 작은 선물 뜻없이 건네도 좋아하던 사람, 그게
난 이 노래가 진짜 유명하다고 생각했는데.
그녀는 말했죠. 이별한 후에도 차가운 여자 마음을 아냐고, 만날 때 후회 없었던
이천 년 초반 곡이네요. 그래요.
미련조차 없다 했죠.
그녀는 모르죠 나 얼마나. 그러니까 님들은 사비만 안단 거지?
속에 남겨두고 미안한 일이 너무나도 많아서 후회뿐인 나를 두고 그녀는 떠났죠. 다른
아, 근데 난 이, 그, 나는 이 verse밖에 기억이 안 났단 말이야. 와, 근데 진짜 짱이다. 그런 기능이 있구나. 몰랐어요, 진짜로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나 verse밖에 기억이 안 났어.
근데 verse가 되게 좋지 않아요? 전 verse가 되게 좋은 노래라고 생각했거든요. Verse를 되게 잘 만든 노래라고 생각해요. 그죠 나 얼마나 그녀를 많이 사랑한지 그녀를 위해선 아마도 한 번도 내가 다 고쳤을 텐데. 노래방 가면 불러야겠다. 그럼요. 이 노래 엄청 와, 대박. 근데 이 그런 식으로 찾을 줄은 생각도 못했다. 아, 듣지도 못하나 봐요. 루하. 루하님, 루하님, 네. 엄마들이 아침마다 말하는 나라는 일어나라.